음향팀도 너무나 오늘 행사 준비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다라고 이런 힘찬 응원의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의 관심과 격려 그리고 도움 속에서 오늘 이 자리가 가능했었습니다. 자, 오늘 진행을 맡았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사회자 최한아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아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곳에 잘 안전하게 들어서서 정말 우리 전국대회 유치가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파크골프를 좀 즐겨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 또한 함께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남평 지석천 파크골프장 착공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국기를 향해 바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 혹여 몸이 불편하신 분께서는 앉은 채로 경건한 마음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오늘 행사를 또 축하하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때마다 따뜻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나주시 의회 이재남 의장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나주시 의회 또 의원님분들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주시 의회 조영미 행정복지위원장님, 김철민 에너지관광위원장님, 김혜원 농업건설위원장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이상만 의원님, 김정숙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함께 소개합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박소도 의원님, 그리고 우리 홍연섭 의원님 소개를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한영철 의원님께서 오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 앞에 계십니다. 네. 자, 국회 의정활동으로 오늘 참석하시는 못하셨으나 우리 신정훈 의원님을 대신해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배우자이신 주향득 여사님 어서 오십시오.
나주경찰서 장진영 서장님, 나주소방서 박연호 서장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자, 농협중앙회 신경훈 나주시 지부장님, 민주평화통일 전남 나주시 협의회 김남흥 회장님 함께 소개합니다. 자, 계속해서 나주시 체육회 발전을 위해서 애쓰고 계십니다. 김재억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앞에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우리 파크골프클럽의 두 분을 함께 소개할 텐데요. 나주시 파크골프협회 염용준 회장님, 남평 파크골프클럽의 문일수 회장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자, 그리고 너무나 귀한 분들이 자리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우리 나주축협의 나상필 조합장님과 전 기아 타이거즈 김성한 감독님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네, 인기가 여전하십니다. 자, 이통정연합회 나주시 지회 박규환 지회장님, 나주시 주민자치협의회 나광수 협의회장님 소개합니다. 자, 다음에 나주시 새마을회 진춘국 회장님, 새마을 지도자 나주시 협의회 황재열 협의회장님, 새마을금고 나주시 지부 김성덕 지부장님 어서 오십시오. 나주시 여성단체협의회 김순례 회장님, 나주시 장애인연합회장 송종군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자, 다음은 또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한국농촌지도자 전남연합회 최원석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자, 한국후계농업경영인 나주시 연합회 이승태 회장님, 한국자유총연맹 나주시 지회 홍종국 지회장님, 대한무공수훈자회 병설유족중앙회 박재금 회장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자, 다음은 남평읍 지역발전협의회 회장이자 남평읍 지석강 유역관리협의체 회장이십니다. 임호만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살기 좋은 행복 나주, 앞서가는 으뜸 나주 실현을 위해서 열정을 다하고 계십니다. 윤병태 나주 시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역시나 큰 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님을 향한 소리가 이 빗속을 뚫고 있습니다. 소리를. <laughs> 많은 도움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이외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모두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있기까지의 경과 보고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나주시 체육진흥과 김수경 과장님께서 사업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앞으로 모셔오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체육진흥과장 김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남평 지석천 파크 골프장 착공식에 적극적인 관심과 참석해 주신 내빈과 시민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럼 남평 지석천 파크 골프장 조성사업 추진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민들의 파크 골프장 설치에 대한 마음을 반영하여 2023년 5월 체육진흥시설 지원사업에 신청하였고 11월에 예산 30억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사업 선정 이후 본격적으로 남평 주민들을 대상으로 협의를 진행하여 총 36호를 부지를 선정하고 영산강 유역청의 하천 점용 인허가 등을 추진하여 2024년 5월에 최종 승인되었습니다. 다른 시군과 차별화된 코스를 구성하기 위하여 나주시 파크골프협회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분들과 기술적인 분야에 대해 수차례 협의 과정도 거쳤습니다. 신속하고 안전한 시공으로 2025년 6월에 준공하여 2025년 하반기에는 여기 계신 모든 동호인 및 나주시민 모두가 남평 지석천의 강줄기와 솔밭 유원지의 바람을 맞으며 명품 파크 골프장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과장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자, 이제 좀 다음 순서 진행하기 전에 시장님 죄송한데요. 왼쪽으로 조금씩 의자를 옮겨주시면 안 될까요? 왜냐면 우리 김성원 감독이 워낙 풍채가 좋으신데 세상에 우산으로도 이 풍채가 안 가려집니다. 비를 다 먹고 계세요. 그러니까 조금씩 안쪽으로만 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조금만 좀 들어오십시오. 예. 풍채가 워낙 좋으셔가지고 예, 좋습니다. 좀, 예, 편안하시죠, 이제 감독님? 예, <laughs> 고맙습니다, 결 씨가. 자, 이제 계속해서 다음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으로 500만 관광시대 달성과 20만 강소도시 실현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계십니다. 우리 윤병태 나주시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조심히 올라오십시오. 예.
네, 박수 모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시민 여러분, 그리고 또 장대비가 쏟아지는 가운데서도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남평읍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주시장 윤병태입니다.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우리 어르신들의 취미 생활을 여쭤보면 파크 골프라고 합니다. 이렇게 파크 골프가 인구가 비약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또 시민들의 다양한 여가 생활을 확대하기 위해서 우리 남평 지석천 파크 골프장 36홀 조성공사가 오늘 드디어 이렇게 착공식을 맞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취임 이후에 이 파크 골프장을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가지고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 과정에서 또 영산강 유역청하고 상당한 기간 또 협의가 이제 필요했었고요. 지난 5월 달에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고 이제 본격적인 착공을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이 뜻깊은 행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나주 발전의 동행자이신 이제남 또 시의회 의장님, 또 우리 또 김혜원, 또 조영미, 또 김철민 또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시의원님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 아침에도 전화를 주셨어요. 지금 국회 행정안전위원장으로 열심히 우리 지역 발전은 물론이고 대한민국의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해서 애써주시는 신정원 의원님, 또 사모님, 또 주양덕 여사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서 우리 장진현 서장님, 박연호 우리 소방서장님, 이렇게 정말 이게 기관 단체에서 같이 하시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 딱 제복을 차려입고 <laughs> 오늘 정말 함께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그 나주의 또 파크 골프를 확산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참 노력을 많이 하시고 저한테도 빨리 이거 좀 만들어라 라고 늘 <laughs> 말씀하셨던 우리 여명준 나주시 파크 골프 협회장님, 또 남평에서 또 붐을 일으키고 있는 문일수도 회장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특히 이제 이 사업은 우리 파크 골프 뿐만 아니라 남평 주민들의 염원이 담긴 사업입니다. 그래서 남평 기관 사회단체장 여러분들께서도 늘 많은 말씀을 주시고 또 오늘도 함께해 주셨는데, 지금 그 진춘국 남평읍 이장협의회장님, 또 나주시 또 새마을협의회장님도 맡고 계시면서 나주발전에도 큰 역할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함께하고 계시고, 또 이모만 또 지역발전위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뜻을 함께 모아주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아나운서가 말씀하셨는데 정말 오늘 귀한 손님이 오셨어요. 이제 우리 지역에 정말 그 어려운 시기 때에 희망을 살리고 또 홈런을 함으로써 또 MVP로서 명성을 날리셨던 또 해태 야구 감독을 하셨고 지금은 또 방송인으로서 또 맹활약하고 계시는 임성한 감독께서 오셨는데 오늘 어떤 자리냐면 우리 한국 파크 골프회의 고문 자격이십니다. 정말 중앙에서 직접 오신 겁니다. 큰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십시오. 이제 여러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사업을 추진하게 되면 내년 6월이면 이제 완공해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원하는 명품 파크 골프장으로 탄생하게 될 것이고요. 이 탄생 과정에서 앞으로도 파크 골프 하시는 분들 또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최고로 멋진 파크 골프장이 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와 아울러서 지금 안창동에도 27월 파크골프가 동시에 같이 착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나주 지역의 파크골프 인구를 수용하면서 많은 관광객들을 유치를 해서 지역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게 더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네요. 예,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 너무 이렇게 귀한 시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안전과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시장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잠시만요. 저희가 우리 어디 계십니까? 문일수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꽃다발 증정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잠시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시장님. 아이고, 예. 우리 남평 파크골프협회 문일수 회장님께서 우리 윤병태 나주시장님께 너무 감사하다라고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꽃다발을 또 이렇게 직접 전달하고 계십니다. 아이고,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예, 잠시 사진 촬영 좀 할까요? 예, 이 순간을 좀 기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시장님 너무 감사하고요. 예. <laughs> 자, 천천히. 아이고, 또 이렇게 또 배려를 해주십니다. 우리 시장님께서 회장님 먼저 가시라고. 예, 우리 또 시장님께서도 천천히 아래쪽으로 예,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분께도 감사의 박수가 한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장님. 자, 다음은 시민과 함께 행동하는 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계십니다. 이재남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의장님, 어서 오십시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비가 많이 옵니다. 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주시의회 의장 이재남입니다. 남평 지석천 파크 골프장 착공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남평 지석천 파크 골프장 착공을 위해 그동안 많은 노력과 정성을 아끼지 않으신 윤병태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일정 중에도 함께 참석해 주신 신정훈 국회의원님 사모님이신 주양득 여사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호진 도의원님, 이재태 도의원님, 조영미 행정복지위원장님, 김철민 에너지관광위원장님, 김혜원 농업건설위원장님, 전반기 의장님을 역임하신 이상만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한영철 의원님, 홍영섭 의원님, 박소준 의원님, 김재혁 체육회장님과 염영준 나주시 파크골프 협회장님, 그리고 한 분 한 분 모두 소개드리기 어렵습니다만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모든 분께 감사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그간 지역분들께서 지속해서 염원하고 기다려왔던 남평 지석천 파크 골프장 착공식을 위해 첫 삽을 뜨는 날입니다. 이번에 지석천 주변으로 조성될 파크 골프장이 규칙적인 운동으로 지역민의 건강과 활력을 지켜주고 보다 왕성한 사회활동을 위한 휴식과 재충전의 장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아름답고 우수한 자연 경관을 지닌 남평 지석천 파크 골프장이 지역민뿐만 아니라 파크 골프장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찾는 명소가 되어 지역의 활기를 불어넣기를 기대합니다. 파크